왜 다들 안 자요? Why don't you sleep? 서아야 자야지. 예준아 자야 되고. How are you doing? I'm good. 오늘이요? 연습했죠. 하윤아 hi. 연습해야죠. I'm good. How are you? How about you? Good morning. 왜 다들 안 자죠? 말키타. 지금 연습하 안무 짜고 있어요. 알겠어 하윤아. 이진이 hi. 카몬스타가 뭐예요? What is 카몬스타? I'm in the company. Are you tired? Yes, I'm tired. 화장이 hi. Yes, I was practice. You come to my class. Nice to meet you. Welcome to my class. Are you okay? Yes, I'm always okay. 네, 연습 중이었어요. 안무 짜다가 지금 과부하 상태라 잠깐 쉴 겸 하고 있습니다.
Good night. 기범아 자. Donnie was home. Please come visit Thailand. I wish. 자야지. 2시까지만 하고 잘게요. 내일도 나한테 아침에 형님 안녕하십니까? 스케줄이 있어서 너무 늦게까지 못해요. 그렇습니다. 잘 지냈어요? 네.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I don't speak English. I'm just speak Korean. But I will speak English. 맨날 하는 말이에요. 영어 공부 맨날 할 거라고 하면서 안 하고 있죠. Good night and sweet dreams. My heart guitar. 자야죠. 좀만 더 하고. Canada hi. Raining in Manila. Okay, I will. Have you already been to France or not? I was go. France. 무슨 안무 연습하는지? 비밀. 비밀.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조금 정신없이 지내요. 근데 모르겠죠. 맨날 정신없이 지내는데 뭐 하는 게 없어서, 보이는 게 없어서. 그래도 이것저것 합니다. Yes, I like coffee. 잘 자요. Good night. 지금은 비 많이 안 와요. 저 누구냐고요? 일반인이요. 춤추는 사람입니다.
오, 갑자기 두통. Do you like my t-shirts? Aika. Morocco, I know. When do you come to Malaysia? Sorry, I don't know. T5 move. Okay. 아, 이거 여드름 난 거예요. 뾰루지. Hey guys, you needed to sleep. Go back. 덥죠? 그리고 엄청 습해요, 요즘에. 제모 다이어트 하는데 자극되는 말 해주세요. 살 빼. 나도 빼야 돼, 근데. 요즘 살이 너무 쪄서. 진짜 뺄 거예요, 밥 먹고. 믿어보세요. 두 번은 안 합니다. One more. No. <laughs> 소년이었으면 좋겠죠. Are you ready for your dance seven? 근데 정국 Seven 노래 진짜 좋아요. 저 계속 듣고 있어요. 왜 이렇게 잘하지? 정국 잘해, 인정. Yes, I'm alone. TMI 가르쳐 드릴까요? 저 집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한다요. You want to know TMI? 아, 원하지 않는구나. 넵.
화이팅 해야죠. 제가 월요일, 화요일 일정이 없어서 집에만 있었는데 정말 도니가 움직이라고 할 정도로 방 밖으로 안 나갔어. 진짜 그냥 닌텐도만 하다가 밥 먹을 때만 일어나고 진짜 그냥 시체처럼. 그러니까 뭔가 이제 일을 하게 되면 막 정리할 것도 많고 안무도 짜야 되고 춤 연습도 해야 되고 뭔가 스케줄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뭔가 일정을 어느 정도 정리해 놓은 상태에서 쉴 때는 진짜로 침대 밖을 안 나가요. 배동 차렷 연병장 집합. 저 젤다요. 젤다 너무 행복해요. <laughs> You're not alone, we are here. Thank you. We are always with yours. 아프지 않을게요. 힘내야죠. 힘내야지. Do you can laugh? No. 저도 사랑해요. 사랑해드림. Yes. Thank you. 영어요? 저 잘 못해요. 그냥 진짜 그냥 어떻게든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지. 노래도 못합니다. I can't sing. 응원해주셔서 고마워요. 화이팅 해야죠. Why don't you change your hair color? 싫어요? Do you watch the Jungkook Single 7? 네, 진짜 많이 봤어요. 뮤비도 너무 잘 찍었는데 지금 시간에 일을 한다고요? 힘내야죠. 견뎌냅시다. 언젠간 좋은 일이 나타나겠죠.
아, 작가님. 작가님 진짜 대박인 거 하나 있는데. 진짜 대박인 사건 하나 있어. 작가님이 들으면 정말 기특하고 뭔가 기분 좋을 그거예요. 최고의 미녀 민영 작가님이 오셨습니다. 저희 스맵 때. 후후후. 준기 씨가 오셨군요. 네, 최고의 모델의 미드타운 사장님 뒤에 계신다고? 어? 1번 알아요? はい. ちょっと. 민영 작가님? 아, 이거 얘기해주고 싶은데. 우리 와이프들도 완전 미녀죠. 엄청 이쁜데. 과분할 정도로. 진심이에요. 기억할게요. 아, 뭔가 옛날처럼 되게 춤에 열정적이고 싶다. 요즘 조금 그런 걸 느껴요. 그렇습니다. 몸이 아픈가? 트릭스 세븐 챌린저 봤죠? 잘하잖아요. What's up 친구? 딱 30분까지만 하고 끌게요. 그리고 30분 연습하고 집에 가야지. 운동을 하려 했지만 시간이 너무 늦어 내일 하겠습니다. 돈이랑 닮았어요? 오, noise canceling 장난 아닌데? 제 눈동자 색깔? 크로스핏 하고 싶은데 내 스타일인데. 이정아 왜 이 시간까지 앉아? 저 눈동자 색깔 그냥 검은색.
와작 외모수 외모 1순위 돈이요. What time do you sleep? I 4 p.m. 아, 4 a.m. or 5 a.m. 두개 쌍둥이니까 공동 일하세요. 감사합니다. 팬미팅이요? 하고 싶죠? 그러게. 나 이 시간까지 춤추는 거 싫어하는데. 네, 외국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십니다. 희정아, 너는 일찍 자야 된다. Do you want to speak English? English? Do you want? You want? But I can't. I can't speak English. But I'm not good. 저 세상을 흔들어 제일 좋아해요. I first like my purpose. Purpose was check the world. Xiao, Xiao, Xiao. Then what time do you usually get up? I will get up 20 p.m. or 11 a.m. 카라 노래 짱이죠. 그때 정말 재밌었거든요. 휴가 갈 생각이 있어요. 가고 싶고요. 여기서 춤 춰달라고. <laughs> I know. I speak English was so cute. I know. 진짜 영어 공부 진짜 한다. 나 진짜 할 거야. 두고 봐. I sleep a lot. Yes. I woke up at 2 p.m. 유튜브 채널 파주고 싶다 진짜. 퍼드리고 싶다 막.
근데 내가 왜 그러냐면 그런 걸 잘 못해요. 그 뭐야, 이 카메라 들고 여기 딱 놓고 우리 찍고 막 이런 거를 잘 못해. 내가 나를 잘 못 찍어요. 좀 그래서 막 사진 찍을 때도 한 세네 번 찍으면 넘어가고 이러고. How much language do you know? I know Korean, Japanese, China, English, Thailand, French. 안녕, 私は 친행더 코칸카, Bonjour, 마르키타, 하이간탕. 영어를 정말로 그냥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한번 걸려서 나가야 돼. 그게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아직 뉴타투는 못했어요. 아, 저 싱글이냐고요? 네? 전 혼자가 좋아요. 제 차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차기 때문에 절대 침수 안 될걸요. 하지만 조심하겠습니다. MBTI INFP. Yeah. 이제 갈게요. 나마스타, 나마스테, 나마스테. 갑니다. 저는 잘생기진 않아요. 절크쌤들이랑요? 네. 애들이랑은 의외로 잘 봐요. 네, 연락도 자주 하고. 다음 주에 절크 수업하거든요. 아무튼 갈게요.
Good night. Everybody, go to sleep. Go to bed. I have to practice just 3 minutes, 30 minutes. I needed to go back. 그게 뭐야? 오빠 남들한테 답장하고 나한테 답장 안 한다? 부럽다. 답장했죠? Good night. All guys have a nice day. Bye bye. Germany, hi. Don't you try out? Yes. Please just say bye. Take care too.